이전에 히틀러는 천국에 갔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나왔던 집단 무의식에 대해서 이번에는 좀 더 자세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지중해의 성자 다스칼로스를 읽고 있었는데 의식, 무의식, 잠재의식, 그리고 집단 무의식 등에 대해 기존 심리학에서 이야기하는 것보다 훨씬 더 탁월한 설명을 하고 있어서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지중해의 성자 다스칼로스 2권 마지막 장 354페이지에서 359페이지에 나오는 내용임을 알려드립니다. 다스칼레, 에밀리가 프로이드에 대해, 특히 무의식에 관한 그의 이론에 대해 물어보고 싶어 합니다. 내가 이렇게 말했지만 에밀리가 채 입을 열기도 전에 다스칼로스는 이 정신분석의 아버지에 대한 자신의 소견을 털어놓기 시작했다. 프로이드는 그가 산 시대에 자신이 알 수 있었던 것을 표현했을 뿐일세. 그의 인간에 대한 이해는 아직까지도 태아기에 머물러 있는 심리학이 가지고 있던 지식의 총합이었다네. 심리학자들은 바다 밑을 탐사하는 것이 아니라 표면을 탐사하고 있지. 그 점에서 심리학이든 초심리학이든 인격이 어떻게 형성되는가에 대해서는 제대로 할 말이 없다네. 하지만 다스칼레, 20세기에는 인격 발달에 관한 중요한 이론적 개념들이 도입되었는데요. 에밀리가 덧붙였다. 그렇긴 해도 그것은 여전히 거리가 멀어요. 프로이드나 현대의 대부분의 심리학자들이나 그들은 환자에 대한 연구를 근거로 이론적 결론에 도달했죠. 그들이 자기 분석을 통한 직접적인 경험을 근거로 어떤 이론에 도달한 적은 없단 말이에요. 그래도 프로이드는 주관성의 중요성을 언급하고 있고 개인의 경험을 고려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주장했습니다. 내가 알기에 이것은 어떤 다른 과학자들도 말한 적이 없는 일이죠. 에밀리는 물러서지 않았다. 그건 좋아요. 하지만 그는 그래도 지식의 초보 단계에 있었어요. 아마 그는 인간의 본질에 더 깊게 탐사에 들어갈 시간이 없었는지도 모르죠. 그리고 프로이드는 정서적으로나 다른 면에서 썩 건강하지는 못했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현실의 이해에 그의 개인적 문제가 개입되었단 말입니다. 그는 당대의 가장 뛰어난 과학자였지만 그의 가장 큰 실수는 형이상학과 신비주의를 경시한 것이고 따라서 그의 인격에 대한 이해는 보잘것없었습니다.
우리가 잠재의식이니 무의식이니 초의식이니 할 때는 우리 자신의 경험을 근거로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잠재의식은 현재 인격의 근본적 정수이지요. 그것은 우리가 의식이라고 부르는 것의 토대입니다. 사실은 이 둘 간에는 아무런 차이가 없어요. 프로이드는 무의식이 있다는 것을 보여준 최초의 인물이에요. 에밀리가 말했다. 좋아요. 그는 현대 과학을 위해 그 일을 했지만 신비가들은 그것을 까마득한 옛날부터 알고 있었답니다. 어쩌면 프로이드는 무의식이 정확하게 무엇인지 정의를 내리는 데 실패했죠. 내가 다스칼로스와 에밀리의 논쟁을 흥미롭게 지켜보다가 덧붙였다. 그러면 당신은 무의식이 무엇인지 정의할 수 있나요? 에밀리가 대꾸했다. 물론 정의할 수 있죠. 다스칼로스가 예의 자신 있는 어조로 날카롭게 대답했다. 프로이드는 무엇을 했나요? 그는 배를 타고 있었고 처음으로 아래를 내려다보았습니다. 그리고 물속에 손을 담가 바다에 깊이가 있다는 것을 발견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잠수부가 아니었죠. 만약 그가 잠수를 할 줄 알았다면 그는 바다 밑에 무엇이 있는지를 알아냈을 테지요. 그는 그저 이론적으로 수면 아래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는 잠수부처럼 물 밑에 무엇이 있는지를 알기 위해 직접 들어가 보질 못했습니다. 그러나 진리의 탐구자인 우리는 자신의 잠재의식 속으로 들어가는 훌륭한 잠수부가 되는 것을 목표로 삼습니다. 프로이드에 대한 다스칼로스의 비유는 시바의 눈이라는 책에서 저자 아모리가 동양과 서양의 사고방식의 차이에 대해 이야기하며 들었던 한 우화를 상기시켜 주었다. 갈림길에 두 개의 표지판이 있었다. 오른쪽을 가리키는 표지판에는 천국이라고 적혀 있었다. 왼쪽을 가리키는 표지판에는 천국에 관한 강의라고 적혀 있었다. 나란히 걸어가던 동양인과 서양인 두 사람의 여행자가 표지판을 보았다. 서양인은 왼쪽으로 돌아 천국에 관한 강의를 들으러 갔고 동양인은 천국으로 곧바로 이어진 길을 따라갔다. 다스칼레, 당신이 잠재의식이라고 할 때 그것은 무의식도 동시에 암시하는가요? 내가 잠시 후에 이렇게 물었다.
아닐세. 내가 말했듯이 잠재의식은 우리의 존재를 지탱시키는 크나큰 힘일세. 그것은 우리의 온 존재가 지어져 나오게 하는 재료일세. 그것은 우리의 현재 인격을 형성하고 있는 염체들의 총합이라네. 무의식이란 의식을 아무런 인상도 받아들이지 않는 상태로 만드는 것을 뜻한다네. 몰핀을 주사하면 그런 상태를 만들 수 있지. 무의식은 사실 우리에게는 별로 관심의 대상이 아니라네. 나에게는 잠재의식이 의식이 된다네. 왜냐하면 나는 거기에다가 인상들을 의식적으로 각인시키거든. 그러니까 그것은 이름을 붙이는 한 가지 방법이라네. 나에게는 의식적인 것이 자네에게는 잠재의식이지. 자신에게 말을 할 때 자네는 어떤 것을 의식의 표면에 가져오게 된다네. 그것이 자네가 지금 잠재의식적으로 하고 있는 일이지. 사실은 오직 하나의 상태만이 존재한다네. 원한다면 그것을 자아의식이라고 부를 수도 있네. 이 자아의식 속에는 무수한 방들이 있어. 자네는 그 안을 잘 탐사해서 그것을 통달해야만 한다네. 우리의 현재 인격의 의식적인 부분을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의식적인 부분이란 없다네. 우리가 의식적으로 인식하는 것은 모두 잠재의식 속에 기록되지. 사실 의식적인 부분 같은 것은 없다네. 그것은 고정된 지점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일세. 예컨대 우리의 자아가 우리가 알아야만 할 한 세계라고 한다면 지금 이 순간에는 우리는 이 세계의 작은 일부분만을 겨우 알고 있지요. 이 부분을 의식적인 부분이라고 부를 수 있지 않을까요? 하지만 아는 그는 누구인가? 자네는 자신의 현재 인격을 자신의 근거로 삼고 있네. 그 현재 인격을 내면의 자아에 흡수시켜버리면 안 될까? 그렇게 하면 자네는 그것과 하나가 되고, 그러면 자네는 모든 것을 알게 된다네. 자네는 왜 의식과 자신을 동일시함으로써 알기를 그토록 중요시하는가? 마치 그것이 잠재의식보다 우월한 어떤 것이기나 하다는 듯이 말일세. 잠재의식이 바로 자네라네. 내가 이야기하는 것을 자네가 언제 이해하게 될지를 아는가? 다스칼로스는 등받이에 몸을 기대면서 이렇게 물었다.
자네가 현재 인격을 그토록 심각하게 받아들이기를 그만둘 때라네. 하지만 결국 알아야 할 주체는 현재 인격이잖아요. 단지 알아야 한다는 이유만으로 현재 인격이 주도권을 잡고 제 맘대로 길을 이끌어가도록 놔둬서는 안 된다네. 왜 잠재의식을 그것이 꾸는 하나의 백일몽인 소위 의식적인 부분보다 더 차원 낮은 무엇으로 치부하는가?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우선권과 비중을 현재 인격에 기울이게 되고 우리의 영적 성장은 더디어지는 거지. 그러나 그렇지 않다네. 자아의 의식적인 부분은 잠재의식의 시공간적 표현물이라네. 왜 우리는 지금 알고 있는 작은 것을 그토록 중시하고 현재의 순간을 가장 심각한 순간으로 생각하는가? 매 순간마다 잠재의식은 의식으로 변하고 의식은 잠재의식으로 변한다네. 자네가 의식이라고 부르는 그것을 나는 백일몽이라고 부르지. 반면에 잠재의식은 육신이 허물어지고 난 다음에도 남아있다네. 100개의 작품이 전시된 아름다운 미술관이 있다고 가정하세. 내가 자네에게 이것이 자네의 보물인 잠재의식이라고 말해주었네. 그래서 자네는 그곳에 가서 자신의 보물을 구경하기로 했네. 미술관에 어디서부터 살펴보기 시작할지는 자네에게 달린 문제이지. 자네는 손에 들고 있는 손전등을 비추지 않고는 그림을 볼 수가 없는 상태라네. 이 손전등이 바로 자네가 자신의 의식적 일부라고 부르는 그것이라네. 나는 차라리 그것을 생각의 초점이라고 부르겠네. 지금은 자네가 손전등 불빛에 의지해서 전시관의 일부밖에는 보일 수가 없지만 언젠가는 자네도 온 전시관을 한꺼번에 비추는 빛이 될 걸세. 이것이 우리가 초의식적 자아의식이라고 부르는 것으로서 말로는 표현할 수 없지만 경험을 통해서 알고 있는 어떤 상태라네. 자신의 미술관을 의식하게 되고 나면 모든 인간들에게 동일한 우주의 미술관에도 들어갈 수 있겠네요. 융의 집단 무의식을 떠올리면서 내가 말했다. 예수가 이렇게 말씀하셨네. 내 손에 놓아준 몇 잎의 동전을 곧 시공간적 척도의 한계 속에서 사고하는 능력을 너는 훨씬 더 나은 것으로 바꾸어 놓았구나.
어느 날 우리의 미술관, 즉 우리의 잠재의식이 온 지구를 지배하는 힘이 되지 못하리라고 누가 말할 수 있겠는가? 기독교인들은 이 비유를 수백 년 동안 들었네. 하지만 그중 몇 명이 실제로 그 깊은 의미를 통찰했을까? 여기에서 마칩니다.